유튜브 계정 신규 생성, 채널 만들기, 쇼츠 업로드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쇼츠 5분 만에 계정 만들고 업로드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업데이트로 인해 계정을 바꾸거나 추가하는 방법이 변경되었습니다. 신규로 유튜브 계정을 생성하고 내 채널을 만들어 쇼츠로 영상을 업로드하는 과정까지 5분이면 가능하니 쉽게 따라하는 전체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신규 계정 추가하는 방법 모바일 유튜브 앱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제 휴대폰을 캡처한 내용이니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 앱을 실행하게 되면은 자, 화면 이렇게 나올 텐데요. 우측 하단 보면은 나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로그인한 상태인데요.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두 번째 칸에 계정 전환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게 되면은 자, 내 계정과 기타 계정들이 쭉 나오는데요. 다른 계정을 누르지 마시고요. 우측 상단에는 플러스를 누르겠습니다. 자, 정보 확인 중이 나오고요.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구글 로그인 하라는 화면이 나올 텐데요. 자, 로그인 하지 마시고요. 밑에 있는 계정 만들기를 누르시고요. 개인용을 선택한 다음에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자, 구글 계정 만들기로 나오는데요. 이름을 입력하게 되는데 성과 이름을 입력해야 됩니다. 자, 성은 안 해도 되는데요. 성과 이름을 임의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저는 한겨울이라고 입력을 했고요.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기본 정보로 생년월일과 성별 입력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임의로 넣어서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지메일 주소 선택하기가 나오는데요. 기존에 임의로 생성된 메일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내가 내 지메일 주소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그래도 내가 만드는 게 나을 테니까 밑에 걸 선택하시고 다음을 누르게 되면은 문자, 숫자, 마침표를 사용했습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다양한 조합을 통해 중복을 피해야 될 텐데 위에 보시면 이렇게 임의로 만들어져 있죠. 영문자랑 숫자를 섞어 놨는데요. 보통 이런 형태를 많이 만듭니다. 그래서 좀 길게 만들어 놓으면 중복을 많이 피할 수가 있는데요. 중복되는 경우 이렇게 나옵니다. 이미 사용된 사용자 이름입니다. 다른 이름 선택해서 나오는데요. 자, 조합을 여러 번 해서 중복이 안 되게 만든 다음에 다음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신규 계정 추가하는 방법 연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규 지메일 주소가 만들어지게 되면은 다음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 다음에 안전한 비밀번호 만들기가 나옵니다. 문자, 숫자, 기호를 조합해서 안전한 비밀번호를 만드는데요. 마찬가지로 길게 만드는 게 좋겠죠. 만든 다음에 다음을 누르시면 되고요. 전화번호를 추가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는데요. 쭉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자, 왼쪽 하단에 건너뛰기가 있습니다. 자, 전화번호를 만들어도 되는데 이미 만들어 오신 분들은 똑같은 전화번호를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건너뛰기를 누르겠습니다. 계정정보 검토가 나오는데요. 확인을 해보시고요. 맞으면 다음을 누르시면 되고요. 개인정보 보호 및 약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쭉 읽어보시면 맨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자, 두 가지 체크 항목인데 요걸 체크하시고요. 체크가 완료된 상태에서 계정 만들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정이 만들어졌는데 선택을 해야겠죠. 자, 기본적으로 제 계정이 있는데요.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자, 맨 밑에 신규로 만든 계정이 나옵니다. 이걸 터치를 해야지 계정이 변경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신규 계정의 채널 만들기 모바일 유튜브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신규 계정을 이렇게 로그인 하게 되면은 이런 첫 번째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새로운 내 페이지 탭을 만나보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전 유튜브에서 보관함과 계정 아이콘이 섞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모든 걸 다 선택할 수가 있고요. 다음 누르시면은 다음 기능 나오는데요. 자, 화면 상태에서 꾹 누르게 되면은 쉽게 빠르게 검색이 된다. 이 부분이 있고, 화면이 잠긴 상태에서 재생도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기를 누르면 설명도 나와 있으니까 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로그인 된 상태입니다. 자, 우측 하단 보시면은 지금 겨울이라고 나와 있죠. 나 신규로 만든 계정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눌러서 들어가시면 이제 이름이 나와 있고요. 밑에 있는 채널 만들기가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게 되면은 자, 사진, 이름, 핸들들이 나와 있는데요. 요것도 변경하실 수 있고 그대로 놔둘 수도 있는데요. 나중에도 바꿀 수가 있으니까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채널 만들기를 누르겠습니다. 간단하게 채널이 생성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요. 이때 나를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채널 이름 밑에 핸들이 나오고요. 채널 보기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신규 계정의 쇼츠 업로드 모바일 유튜브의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신규 계정 만든 상태에서 하단을 보시면은 플러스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자, 만들기가 나오는데요. 세 가지가 있는데 맨 위에 걸 선택해 보겠습니다. 쇼츠 동영상 만들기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쇼츠 동영상을 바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밑에 있는 빨간 버튼 누르게 되면 바로 촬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쇼츠 영상을 바로 만들 수가 있고요. 자, 영상 보시면 한 12초 정도 제가 찍었는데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은 체크 표시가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데 확인해 보시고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자, 세부 정보 추가라고 나오는데요. 제목을 입력하시고요. 자, 밑에 있는 공개 상태가 있습니다. 공개 상태 비공개로 되어 있는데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선택이 가능한데 공개를 선택하겠습니다. 바로 공개를 하는 거죠. 자, 공개 상태 확인한 다음에 맨 밑에 있는 쇼츠 동영상 업로드를 누르게 되면은 바로 업로드 되는데요. 자, 내 동영상에 업로드 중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게 지나게 되면은 자, 밑에 있는 나를 누르시고요. 자, 하단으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내 동영상 항목에 업로드가 끝나게 되면 업로드 완료라고 뜹니다. 자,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내가 올린 동영상이 쭉 나와 있고요. 요걸 한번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어떤 형태로 나온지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쇼츠 5분 만에 계정 만들고 업로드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쇼츠는 스마트폰으로 바로 찍고 바로 업로드할 수 있어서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 올라가는 과정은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1분 이내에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쇼츠 업로드하는 방법만 말씀드리다 보니까 자세히 설명 안 드렸는데요. 사운드나 텍스트, 음성, 타임라인, 필터 등을 유튜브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요걸 사용해서 좀 더 이쁜 쇼츠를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계정 만들 때 전화번호 건너뛰기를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가계정으로 만드는 게 쉽게 만들 수 있는데 수익 창출을 위해서는 본계정이 필요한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